하늘이 내게 선물 준 신비의 꽃 한 송이 축복 속에 피어난 우리의 사랑꽃 철없던 시절 잃어버린 꽃을 찾아 나 홀로 외로이 살아온 기나긴 세월 희망으로 인내하며 자비를 베풀면서 가시돋친 장미대여 미래를 향해 오늘도 난 영원히 시들지 않는 인생꽃 행복의 꽃 신비의 꽃을 피워주는 킹킹킹 로즈킹이야. 내가 바로 사랑의 로즈킹이야.
자, 아이고, 우리 여의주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어, 어려우신 분들에게, 어, 이렇게 선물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일로 와봐. 떡, 떡이, 거기 서 있어봐. 어. 형님도 일로 와봐요. 그, 저, 받아줘. 이렇게. 예. 아유, 그렇지. 아유, 우리 정, 보통 정성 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성의가 어딨어. 진짜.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우리 여의주님께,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아유, 고맙습니다. 예, 여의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멋있어요.
예.